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정호성 시인의 책에서 본 글입니다. 팔다리가 없는 40대 중반의 남성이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도보 해협을 건넜다면 여러분은 그 사실을 믿으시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 이름은 필립 크루아종입니다. 프랑스 중서부 도시 생레미 쉬르 크레주에 사는 사람입니다. 1994년 텔레비전 안테나를 붙이기 위해 지붕에 올라갔다가 그만 2만 볼트의 전기에 감전되어 팔다리가 모두 절단되었습니다. 그러나 사고를 당한 지 16년째 되던 2012년 9월 18일 도보 해협을 헤엄쳐 건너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는 오리발 모양의 의족을 다리에 달고 헤엄쳤지만 팔에는 의수가 없었습니다. 어깨에서 팔꿈치 부분까지 남은 팔로 헤엄쳤습니다. 팔다리가 없는 장애인이 34km나 되는 이 구간을 헤엄쳐 건넌 것은 그가 최초입니다. 도보 해협은 물이 차고 물살이 거세 수영 실력이 뛰어난 사람도 맨몸으로 횡단하기 어려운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도보 해협을 헤엄칠 때 수온은 15도 안팎 정도로 낮았습니다. 이렇게 수온이 낮으면 저체온증에 빠지고 호흡마비에 근육마비가 와서 혼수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도 그는 시속 5km로 헤엄치는 일반 수영선수들보다는 못하지만 시속 3km의 속도로 헤엄을 쳤습니다. 수영 전문가의 말에 의하면 그가 잘린 팔과 다리로 추진력을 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바다를 헤엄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절대적 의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무슨 일을 하려 할 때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면 흔히 그 일을 바다를 걷는 달팽이에 비유합니다. 도보 해협을 헤엄쳐 걷는 필립 크루아종의 이야기는 여기에 딱 맞는 경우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 말은 수정되어야 합니다. 그는 바다를 건너지 못한 달팽이가 아니라 바다를 걷는 달팽이입니다. 달팽이도 마음만 먹으면 바다를 건널 수 있다는 것을 그가 입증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달팽이는 평생 한 자리에만 붙박이로 머무는 조개와 달리 느리지만 기어다니는 존재입니다. 만일 달팽이가 어느 한 곳에 평생 머물러 있는 붙박이와 같은 존재라면 이미 달팽이가 아닙니다. 달팽이는 비록 느리지만 끊임없이 움직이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달팽이입니다. 달팽이는 움직이는 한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달팽이는 인내로서 노아의 방주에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운명은 인내하고 노력하는 인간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 삶의 속도가 달팽이처럼 느린 것은 두렵지 않으나 조개처럼 그 자리에 멈추어 서는 것은 두렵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은 저를 그냥 이 자리에 주저앉히려고 공격합니다. 수많은 이유들이 나를 주저앉히려고 괴롭힙니다. 그러나 달팽이처럼 비록 조금씩일지라도 내일을 향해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도 그렇게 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말씀. 4절까지 낙원의 세계에 들어갔던 바울은 5절에서 다시 현실의 세계로 돌아옵니다. 그 5절은 현실의 세계로 돌아오는 바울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낙원을 경험했던 바울 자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위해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다. 바울 자신의 경험한 낙원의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낙원의 세계는 한번 경험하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곳입니다. 그냥 그곳에 영원히 머무르고 싶은 곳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돌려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얻게 되는 교훈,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언젠가는 낙원을 가게 될 것입니다. 바울이 허락되었던 낙원의 영광은 우리에게도 허락된 영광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이 땅 현실의 세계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의 세계는 어떠한 곳입니까? 땀과 수고와 눈물을 흘려야 하는 곳입니다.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온 뒤로 남자는 수고를 해야 하고 여자는 출산의 고통을 감당하게 된 곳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사랑의 결과 결혼 가정입니다. 그런데 가정을 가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막중한 책임이 요청됩니다. 가족 서로 간을 돌보고 지켜야 합니다. 내 한 몸 가누기도 힘든데 그런데 가족까지 돌봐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결과가 눈물과 땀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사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낙원을 소유한 성도이지만 우리는 아직은 이 땅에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이 눈물이 있고 땀을 흘려야 하는 세상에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그냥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이런 현실적인 각오가 없으면 세상살이를 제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냥 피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현실 세계에 부딪혀야 합니다. 일을 해야 하고 돈을 벌어야 합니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합니다. 그것이 이 땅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도 바울을 낙원으로 빨리 데리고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을 다시 현실 세계로 돌려보낸 이유는 그것은 바울에게 이 땅에서 해야 할 사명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현실 세계에서 어떤 고생과 어떤 어려움에 직면해야 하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은 바울을 이 땅에 다시 보내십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죄악이 관영하는 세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각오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땅의 시간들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사명 감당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현실이 힘들어도 하나님 의지하고 맡은 바 사명 잘 감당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낙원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지만 아직은 이 땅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 세상이 너무 악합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는 너무 약합니다.
우리도 문제지만 우리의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이 앞으로 이 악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저려옵니다. 주여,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낙원의 영광을 보았던 사도 바울이 현실 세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기에 바울도 돌아섰고 하나님도 바울을 이 땅으로 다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이 원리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낙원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지만 아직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근데 주님, 세상이 너무 악합니다. 반면 우리는 너무 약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마음이 참 많이 저려옵니다. 악한 세상을 우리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오 주여, 우리에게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이 땅의 중심이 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